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tv석현의 석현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여기 어디로 왔냐면, 오늘은 제 놀러로 온 게 아니라 여기가 지금 저희 집 근처에 있는 병원입니다. 병원. 자, 제가 병원에 왜 왔느냐, 오늘 드디어 코로나19 백신 2차를 맞게 됐습니다. 2차. 1차는 저번에 맞았고, 이게 아무래도 친구들이랑 돌아다니면서 놀거나 가족들이랑 재밌게 캠핑을 다니려면 이게 백신을 맞아야 될 것 같아서 맞게 됐고요. 그리고 지금 1차를 맞았을 때는 그때는 열은 안 나고 팔은 좀 아팠는데 2차는 진짜 어른들도 아프다고 하니까 되게 긴장이 됩니다.
이석현님, 이석현님 맞으세요? 그건 아플 수 있어요. 네요. 혹시 목까지 빨라지거나 어지러운
인지타일은 항상 나오는 선생님을 지금 어향 배우셨는데 추가로 왔는데.
맞는 건 안 아픈데 나중에 열을 오르거나 하면 아플까봐 긴장되네요.
조금만.
지금 백신 맞고 좀 기다려봤는데 별 증상 없고 아직 안 아파서 지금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백신을 맞은 지 1시간이 됐는데 아직 열이 많이 오르지는 않고 아직 팔도 아직 안 아프고 괜찮은 걸 보니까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백신을 맞은 지 5시간이 됐는데요. 지금 열은 37.4도까지 올라갔고요. 그리고 지금 이게 팔은 이제 <laughs> 여기서 이제 안 올라갑니다. 이제 팔이 되게 아프기 시작했어요. 이제 팔은 여기서 안 올라갑니다. 좀만 더 있으면 열이 2차를 맞으면 한 38도 더 올라간다 하는데 이게 많이 아프면 어떻게 될지 걱정이 되네요. 코로나 백신을 맞은 지 하루가 지났는데 이제 열이 37.7도 막 이렇게 오르기 시작하고 이제 팔도 이제 조금만 움직여도 엄청 아플 만큼 많이 증상이 악화됐습니다.
나중에 내가 들고. 자, 네, 여러분, 지금 이제 백신을 맞고 하루 뒤가 지난 저녁 밤인데요. 밤 되니까 이제 열이 37.4도까지 떨어졌습니다. 이 열이. 그리고 이제 팔도 이제 막 움직일 수 있을 정도로 괜찮아졌고, 이제 팔이 많이 아프진 않습니다. 이게 내일 되면 다 아예 완전히 다 괜찮아질 것 같네요. 자, 이제 백신을 맞은 지 둘째 날 아침이 됐는데 이제 아예 완전히 36.8도까지 이제 열은 완전히 떨어졌고요. 그리고 이제 팔도 이제 막 완전 괜찮아졌습니다. 이제 그러니까 둘째 날 아침이 되면 아예 완전히 낫는 것 같네요. 그리고 원래는 어른들 백신 맞고 2차 맞고 들은 거 보면 저희 부모님도 다 그렇고 약 먹고 완전 아파하셨는데 애들은 백신을 맞으면 거의 무증상으로 코로나에 걸리면 거의 무증상으로 넘어간다는데 백신도 비슷해서 저도 약을 한 알도 안 먹었고 그냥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